안녕하세요, 다온입니다. 오늘 모텔 보여드릴게요. 우선 보여드리기 전에 잠깐 모텔 간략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잠시만요. 우선 이 모텔은 인천광역시 계양구 효성동에 있고 매매가 11억원, 감정가는 약 13억원, 객실은 14개, 주차는 외부에 주차장이 따로 있습니다. 두 개 필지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제가 있는 곳은 주차장이고요. 외부에 있는 이제 모텔로 가면서 하나하나 간접적으로 체험시켜 드릴게요. 돈돈도돈도. 여기는 이제 주차장에서 나간 상태고요. 라라리라라. 지금 이제 여기 모텔로 가고 있습니다. 좌측에 지금 서울파크 모텔이 있고요. 잠시만요. 이제 모텔로 들어가는 중이에요. 사장님, 저희 부동산 아까 사장님한테 말씀드리고 지금 요 잠깐 이거 찍고 있어요. 이렇게 지금 복도 지금 들어와서 촬영하고 있어요. 자, 이렇게 복도를 이렇게 간접적으로나 보시면 리모델링은 당연히 해야 되는 물건입니다. 지금 은행에 지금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감정을 넣었을 때는 약 13억 원 정도 나왔고요. 리모델링 금액은 약 3억 원 정도 지금 넣어놨는데, 리모델링 금액은 제 생각에는 더 투자해야 될 것 같아요. 아무래도 낡은 모텔이기 때문에 다 지금 뜯어서 고쳐야 되는 상황이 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인천 어떻게 보면은 도시권에서 10억대 매물 찾기 힘들잖아요. 뭐 객실도 그렇고 화장실도 그렇고, 제가 나와 있는 지금 이제 그 좌측 화면에 사진으로 더 자세하게 저희가 찍은 현장 사진 볼 수 있게끔 해드릴 거예요. 지금 이제 2층을 지나서 3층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이 모텔은 잠시만요. 규모는 3층 건물이에요. 딱 좌측에 한번 또 보여드릴게요. 이쪽은 지금 3층 복도. 아무래도 장기방 위주로 운영을 하시다 보니까 이렇게 전기세를 아끼시려고 이렇게 불이 꺼져 있는 모습 볼 수 있습니다. 방 사이즈는 큰 방이 있고 작은 방이 있는데 사이즈들은 다 정말 괜찮아요. 이렇게 좌측에다 또 사진 띄워드릴게요. <laughs> 촬영은 제가 예전에 해보고 지금 어떻게 보면은 오랜만에 하는 촬영이어서 정말 부끄럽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뭐 나쁜 의미로 부끄러운 게 아니고요. 어떻게 보면은 이런 촬영을 한다는 게 쉬운 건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좋은 영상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지금 촬영을 하고 있고, 지금 이렇게 옥상에 올라와 있는 모습 보실 수 있어요. 이렇게 옥상에는 청소팀 숙소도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면 세탁실도 있고요. 이런 사진들도 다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여기는 말씀드렸다시피 효성동이잖아요. 여기 주변에 풍산금속이라고 예전에 큰 공장이 있었는데, 여기는 예전에 큰 공장이 있었던 만큼 비즈니스 손님들이 많았던 곳이고, 지금은 현재 아파트 개발들이 많이 되어 있어서 <coughs> 미래 대비 투자하시기 좋은 매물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요즘에는 또 에어비앤비라고 해가지고 소형 호텔을 매입하셔서 이쁘게 독특하게 리모델링 하셔서 인테리어 하셔가지고 좋은 성과를 거두고 있으신 분들도 많기 때문에 그런 매물로도 추천드립니다. 에어비앤비도 추천드려요. 그리고 이제 내려가면서 지금은 이제 잠깐 바깥쪽으로 나와서 보일러실로 이동하실 거예요. 잠시만요. 이렇게 보면은 사장님 개인 물품들도 좀 많으시네요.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건물 위주로 다 보여드리지 않는 이유는 이게 또 물건이 너무 알려지다 보면은 사장님한테 전화가 너무 많이 가기 때문에 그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그걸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여드리기, 간접적으로 이렇게 보여드리는 거고요. 물건을 이렇게 직접적으로 일부러 안 보여드리는 이유입니다. 그리고 제가 이 촬영을 많이 해본 적이 없어서 조금 아직은 미숙하지만 이제 여러 번 물건들을 찍으면서 많이 여러분에게 좋은 영상으로 좋은 매물 많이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이렇게 지하실 들어와서 잠깐 멈춰서 제가 물건 적어온 거 설명 잠깐 드릴게요. 여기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인천광역시 계양구 효성동에 위치한 모텔이고요. 그리고 매매가는 11억 원, 규모는 약 3층, 객실 14개, 그리고 연면적 약 124평입니다. 주차는 7대 이상 가능하고요. 그리고 엘리베이터는 안타깝게도 없어요. 옛날 모텔이다 보니까. 그리고 감정가 매가 대비 약 2억 원 높은 은행에서 약 13억 원 나왔습니다. 그리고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조로 튼튼하게 지었고요. 그리고 이제 보면은 제가 적어놓은 것 중에서 여기 수요는 산업 비즈니스가 좀 많은데 부평 주안산단 및 인천 북부 산업지구 접근이 용이합니다. 그리고 교통은 공항철도 계양역 인접해 있고요. 김포공항, 인천공항 이용객이 단기 숙박 수요가 있을 것으로 생각돼요. 그리고 영상은 지금 원테이크로 간 거기 때문에 한 번 찍고 쭉 가는 거예요. 그 이유는 일을 하다 보면은 이 일만 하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어떻게 보면 부가적인 일들이 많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편집을 좀 줄이고 여러분들에게 좀 더 현장감 있게 일은 줄이고 현장감을 더 up할 수 있는 그렇게 하기 위해서 지금 이렇게 원테이크로 하고 있습니다. 얼굴이 잘 나오고 있나요? 다음 영상부터는 조금 더 갸름해지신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제가 요즘 운동을 하고 있거든요. 슬로우 러닝이라고 아시잖아요. 천천히 걷는 듯 뛰는, 와이프랑 같이 하고 있는데 하루에 지금 4에서 한 6km 정도 목표를 하고 있습니다. 매일 올라가지는 않지만 좋은 물건이 있을 때마다 올라가는 이 영상, 점점 갸름해지는 저의 모습을 볼 수 있을 겁니다. 물건이 좋아야겠지만요. 잠시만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숙박업 쪽으로는 만약에 문의를 주시면, 불을 안 끄고 왔네요. 잠시만요. 너무 자세히도 알고 있고 힘든 점도 알고 있고 좋은 점도 알고 있고, 숙박업 괜찮지만 힘들잖아요. 힘들지만 좋기도 하고. 근데 뭐 돈 벌려면은 뭐든 못하겠어요. 지금 이렇게 이제 제가 모텔 한번 이렇게 슥슥슥슥 간접적으로 보여드렸고요. 문도 닫아야지. 이렇게 다시 주차장으로 가고, 우선 공장 비즈니스 손님들이 많다는 점 한 번 더 알아주시고요. 그리고 <clears throat> 목이 잠기네요. 이제 주차장으로 가서 영상을 마무리하면서 아직 부족하지만 한 번 한 번 더 하나하나 영상 만들면서 여러분들한테 좋은 정보, 좋은 매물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원래 사실은 이거 말고 찍었는데 영상을 날렸어요. 자동 저장이 안 되더라고요. 왜 자동 저장이 안 되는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지금 두 번째 찍으면서 아까보다는 제 모습을 보지 못하셨지만 차분하고 조금 더 스마트하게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제 여기 주차장 마지막 출발 지점으로 다시 돌아와서 마지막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매물로 찾아뵙겠습니다.